빌립보서 2장입니다. 자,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사랑해서 하는 이야기인데, 오늘 이제 여기에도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있어서 자기의 그 제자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보낸 이야기도 있고요. 자, 볼까요? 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자, 여기 그러므로 나오네요. 그죠? 그러므로.
네.
그럼 전장에 뭐예요? 전장에 보면은, 1장에 보면은, 자, 이게 너희에게 그와 같은 싸움이 있다 그랬거든요.
네.
이게 지금 아마 이게 이 영적인 그런 그 싸움이겠죠. 무슨 또 여기 뭐 대적하는 일을 있고 육적인 싸움이고 그런 싸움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어떻게 그 싸움을 이기려면 어떻게 이전에 나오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자, 한 마음을 품으라 했는데 이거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사장에 보면은 여기 뭐라 했어요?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한 마음을 품으라. <laughs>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아마 각각 마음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장에서 본, 아직 요 이야기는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한 마음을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러니까 이제 교회에서 싸움들이 다 뭐 진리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고, <laughs> 예.
자기의 잘난 맛에 싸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는 하지 말고 뭐예요?
예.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자, 먼저 네 일이나 먼저 하고, 이런 사람들이, 싸우는 사람들이 집안 일도 안 해요.
네. 맞아요.
예, 또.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예, 이제 그러면서 여기서 유명한 교리가 나오는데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니라.
예. 자, 요 말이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요 말이 이제 아까 제가,
도성이시?
여기 이제 도성, <coughs> 뭐예요? 말씀이, 예, 이루었다.
예.
뭘 이루었다? 사람의 몸을 이루었다. 이게 이제, 그 태초에 말씀이 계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그 말씀이 이제 하나님, 사람이 되었다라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과도 이제 같은 말씀인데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뭘 해야 되냐? <laughs> 그러니까 예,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
그러면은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고 이렇게 했잖아요.
예, 예, 예. 자, 우리 사모님 목소리 안 좋은데 한번 읽어보세요. 9절요. 네.
사람의 모양으로 9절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 이 9절. 아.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예수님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들도 우리를 낮추면 하나님이 올린다.
네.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낮은 데 있다고 억울하지 말고 <laughs> 하나님 올릴 때까지 기다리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clears throat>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 야, 여기서 이제 구원을 이루라 하니까 뭐 구원을 어제 이뤘는데 뭐 오늘 또 이루냐 이런 말이 아니라, 예, 대체 어떤 구원의 어떤 감정과 그 구원의 뭐랄까, 뭐랍니까?
네.
<laughs> 그 구원의 감사와 뭐 그런 걸 계속 유지해라, 네, 그런 말이에요. 이걸 문자적으로 딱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요, 그렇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예. 예. 참 하나님이 우리한테 소원을 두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거룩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안에 욕심이 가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의 소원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뭐 아이를 갖고, 요즘 아이도 안 낳는데 아이를 갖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 그런 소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자, 여기 전제는 뭐냐면요. 영어로는 drinking offering인데 자기 몸을 이제 들여서 그 위에 포도주나 이런 들여서 제사 드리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게 바울이 순교를 이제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예. 참, 이 바울이 이 사람들이 자기의 자식들이죠.
네.
예. 자, 예.
예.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자, 이제 디모데를 이렇게 본으로 보였는데 누구예요?
음.
다른 사람은 다 <laughs> 자기 일을 하는데 <laughs> 디모데는 뭐야? 예수의 일을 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너희들 싸우지 말고 디모데처럼 그렇게 본받고 해라. 예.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자, 이게 아마 이름이 겹친 것 같아요. 에바브로가 있고 디도인데 타이터스, 디도 <laughs> 이름을 두 개로 했네요.
예, 그런가 봐요. 예.
예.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 자라.
예, 근심한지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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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심한지라. 그러면 에바브로디도가 아팠나 보네요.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네, 네네,
자, 이제 에바브로가 아파서 이제 근심이 되었어요. 왜 사역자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나아서 이제 근심을 면하겠다.
그렇죠.
예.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자, 예, 예. 아까 제가 번역이 아까 뭐랬어요? 쓸 것을 어디 몇 절에 나왔죠?
음,
아까 26절, 아, 여기 있네. 여기 너희 사자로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랬는데요. 여기 쓸 것이 여기 무슨 말이냐면은 너희 사자로 내가,
음,
자, 여기 다른 번역에 보면요, 여러분에게 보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또 다른 번역도요, 에바브로디도를 너희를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여기 이제 번역이 조금 내가 이상해서 그랬는데 아까 요 말이 맞지? 뭐니 너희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에바브로 디도가.
네.
자, 이게 빌립보서가 참 아름다운 편지이죠. 예. 어찌 보면은요, 그 여자들끼리 싸웠으니까 큰 싸움은 아닌 것 같고, 이제 그런데 작은 싸움이 큰 싸움이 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바울이 로마 감옥, 어디에 지금 여기서 로마에서 빌립보가 어디입니까 지금?
빌립보죠. 예.
여기까지 이렇게 참 편지를 쓰면서 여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남은 두 장도 보겠습니다.